전동 그리퍼 EH 시리즈는 사람의 손가락과 같이 섬세하게 잡는 기술을 실현하여 자동화, 무인화에 기여합니다. 운전전류 조정을 통한 미세 조정은 흠집이 나기 쉽고 변형되기 쉬운 WORK를 안전하게 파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파손되기 쉬운 WORK를 파지력을 조정하여 섬세하게 잡아 정렬 및 측정하는 구동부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동 그리퍼 EH 시리즈의 내부 구조 모습입니다. 배터리가 불필요한 앱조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 에이제트 시리즈 모터로 제어하기 때문에 외부 센서 없이도 rack pinion 구동부를 정밀 제어합니다. 운전 전류를 일 퍼센트의 단위로 미세 조정하여 파지력을 섬세하게 조정하는 기술은 여러 구동부에서 활용 가능합니다. 첫 번째로 흠집이 나기 쉽고 변형되기 쉬운 시험관, 오링, 전자부품과 같은 WORK를 파지할 때 적합합니다. 두 번째로 WORK의 방향을 정렬하여 위치 정렬을 하거나 WORK의 크기를 판정하여 크기를 측정하는 구동부에 사용 가능합니다. 잡을 대상에 맞춰 파지 시간, 속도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일. WORK까지 고속으로 접근하여 장비의 tag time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. WORK를 잡기 직전에 감속하여 천천히 WORK를 잡습니다. 삼. 그리퍼가 WORK를 잡으면 누름 운전 기능을 실행하여 사용자가 설정한 파지력으로 WORK를 잡을 수 있습니다. WORK를 누르는 힘과 시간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일. 처음에는 WORK를 낮은 힘으로 잡습니다. 이. 서서히 강한 힘으로 파지 가능합니다. 삼. 사용자가 설정한 최대 파지력 이십오 뉴턴으로 WORK를 파지할 수 있습니다. 핑거의 동작 범위를 통해 WORK의 사이즈 및 유무 판정을 할 수 있습니다. WORK를 잡았을 때 위치를 확인하고 크기별로 area 신호를 통해 선별할 수 있습니다. WORK를 잡고 있는지 여부를 티엘씨 출력 신호를 통해 판정할 수 있습니다. 전동 그리퍼인 EH 시리즈를 사용하여 WORK의 사이즈를 측정하는 데모기입니다. 십팔 밀리미터의 WORK를 선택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. 모터의 area 신호와 티엘씨 신호를 사용하여 십팔 밀리미터의 WORK를 선택하여 동작을 수행합니다. WORK가 없을 시 혹은 십팔 밀리미터의 WORK가 아닐 시에는 엔지로 판정할 수 있습니다. 원통이나 구 형상의 WORK도 안정적인 파지가 가능한 쓰리 Jaws 타입이 출시 예정입니다. 최대 파지력은 이십칠 뉴턴, 허용하중은 십오 뉴턴이며 WORK의 외경 파지 및 내경 파지가 모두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오리엔탈모터의 EH 시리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